네, 언론을 검찰의 애완견이라고 비판한 이재명 대표, 논란이 확산이 되자 어제 유감을 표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해명과 반박을 이어가 앙금이 남은 듯한 모습이었는데요. 논란의 발단이 됐던 그 장면을 보고 와서 본격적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 매일 저한테 질문하지만 여러분이 하는 걸 잘 되돌아보십시오. 왜 언론이 제4부로 존중받고 보호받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진실을 보도하기는커녕 마치 검찰의 애완견처럼 주는 정보 받아서 열심히 왜곡 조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여러분들은 왜 보호받아야 합니까? 언론의 이 본연의 역할을 벗어난 잘못된 태도들 때문에 이 나라 민주주의가 훼손되고 진실은 바닷속에 가라앉습니다.
사실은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이제 다수의 기자들이 앞에 있는데 한 나라의 정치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이 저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논란이 일어난 지 나흘 만인 어제 유감 표명을 하면서 이제 수습에 나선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그 내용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최 기자.
네, 이 해당 발언에 대해서 누가 어떻게 설명하나를 놓고 당내에서도 설왕설래가 좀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가요, 어제 오후 직접 이 본인의 애완견 발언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언론 전체에 대한 비판으로 오해하게 했다면 제 부족함 탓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대다수의 언론인이 감시견으로 진실과 정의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건 감사한 마음이다 이런 말도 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에 대한 불편한 마음 또 비판도 이어갔는데 일부 언론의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애완견 행태 비판을 전체 언론에 대한 근거 없고 부당한 비판인 양 변질시키는 것도 매우 안타깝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언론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낮아지는 이유가 무엇인지 함께 성찰하고 돌아볼 기회가 되기 바란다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이 어젯밤에 이재명 대표가 또 잇따라 SNS를 올렸거든요. 그중에는 마을 속에 숨어도 도적은 도적이다 이런 말을 하기도 하고 이게 이제 저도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받아들여지기로는 전체 언론 속에 숨어 있는 일부 법조 기자들, 이제 어제 지적했던 그 취지대로 그 일부 법조 기자들의 잘못된 이제 보도 행태를 이제 도적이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비판한 것 아니냐.
무슨 뜻이에요? 네. 저 말이 또 논란이 될 가능성이 있군요.
예, 기자를 도적으로 빗대서 표현했다라는 점에서 또다시 논란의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서 이재명 대표 측에 한번 물어봤는데 이 대표 쪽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네.
아마 김성태 전 회장 얘기일 것 같다. 이 건실한 CEO들 틈에서 주가 조작하는 도적을 김 전 회장으로 빗대서 표현한 것 아니겠느냐.
아니, 기자들 얘기하다 갑자기 또 김성태 회장을 얘기해요?
예, 어제 또 같은 SNS에는 동아일보에서 과거에 애완견을 지칭하는 이제 언론을 애완견으로 지칭하는 한 칼럼까지도 동시에 올리면서 사실상 그 맥락으로 이제 이해가 됐었는데 이제 이 대표 측에서는 아무래도 이 문구조차도 또다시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상황을 조금 모면해 보려는 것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네. 김진욱 대변인 나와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재명 대표가 한 말, 또 수습하는 과정에서 나온 말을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오해를 하게 했다면 유감이다 그랬는데 무엇을 오해했다는 뜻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좀 첫 번째 그 언론을 그 이제 검찰의 애완견이다 이렇게 얘기한 부분이 좀 다소 과하게 들렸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주에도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는데 이재명 대표가 뭐 사과를 했기 때문에 유감을 표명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더 확전을 하지는 않는 것이 좋겠다 싶긴 한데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뭐 견지망월이라고 달을 가리키는데 달을 안 보고 가리키는 손가락만 보고 있다.
아, 예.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그런 말도 있는데 지금 이재명 대표가 하고 싶었던 속뜻은 결국은 언론의 역할이라는 것이 권력을 감시하고 견제하는 그런 그 와치독의 역할을 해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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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들이 부족한 부분도 있다.
네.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고 싶었던 것인데 그것이 이제 애완견이라는 자극적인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그것에 대해서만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본연의 역할, 언론이 가져야 할 본연의 역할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는 부분에 대한 것을 이제 그 오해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금 언론이 우리 지금 언론들께서 굉장히 열심히 감시견의 역할, 와치독의 역할을 해주고 계시지만 예를 들면은 이번에 국민권익위에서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논란에 대해서 종결 처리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그 비판의 소지가 있었던 부분인 만큼 이런 데에 대한 감시와 견제 역할이 더 있어야 된다 하는 부분 같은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대변인께서는 이제 달을 가리켰는데 손가락을 보지 말라는 뜻에서의 오해일 것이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제 저희 같이 언론인이 보기에는 말이죠. 이제 그 이재명 대표가 원래 얘기했던 거는 이제 민주당의 우호적인 언론사 또는 비판적인 언론사가 다 함께 있는데 거기서 뭉뚱그려서 언론은 검찰의 애완견이냐 그랬다가 그게 문제가 되니까 이제는 그걸 구분을 해가지고 이제 민주당의 비판적인 언론은 애완견, 민주당의 우호적인 언론은 뭐 감시견, 뭐 이렇게 구분을 하기 위한 방편으로서의 오해라는 말을 꺼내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뭐 그렇게까지 과하게 확대 해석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 네. 제가 좁혀서 해석한 건데.
<laughs> 그러니까 언론을 그 일반적인 언론이 아니라 언론인들, 대다수의 언론인들, 우리가 이제 얘기할 때도 대부분의 검찰 검사들은 열심히 하고 계시다.
<laughs> 네. 예. 네.
그러나 그중에 일부 정치 검찰의 형태를 보이는 분도 계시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전체 언론이 아니라 그중에 소수의 일부 언론인 중에는 감시견의 역할보다는 뭔가 더 권력을 감시 견제하기보다는 권력에서 주는 그런 자료를 가지고 기사를 화하는 그런 언론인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쪽으로 그 얘기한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처음에 이재명 대표는 그냥 언론이 검찰의 애완견 이렇게 말을 했다면 이제는 그 언론 앞에 일부자를 붙여서 일부 언론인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해달라는 뜻이었을 것이다. 자, 그런데 성제준 의원께요. 이제 또 다른 논란 하나가 지금 이제 불거져 있습니다. 이른바 학계에서 쓰는 말 애완견을 그렇게 이재명 대표가 표현을 했어요. 학계에서 쓰는 말이라면 학술 용어다 이런 뜻일 텐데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아니, 학술 용어건 뭐 이거 다 떠나가지고 아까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도 하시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나는 달을 가리키고 있는데 왜 손가락을 보냐.
네.
손가락을 어떻게 안 봅니까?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켰는데 손가락을 봐야죠. 그리고 손가락이 지금 잘못된 거 아닙니까? 지금 막 학계에서 있는 용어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아니 우리가 저는 이렇게까지 만약에 지금 뭐 사과를 하시면서도 이재명 대표도 끝까지 학계 용어다라는 걸 고집하고 계시고 심지어 손석희 전 사장까지도 지금 이제 등판을 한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까지 하면 일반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야, 이거 진짜 야당 대표로서 너무 일반 국민에 대한 공감 능력이 없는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학계 용어로 쓰겠다라고 한다면 저희가 기자들한테 lapdog가 되지 말라고 얘기하지 애완견이 되지 말라 이렇게 누가 얘기를 하겠습니까?
네.
정상적인 어떤 공감 능력을 대부분의 국민들이 갖추고 계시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저런 거 공감이 안 될 것 같고요. 설령 학계 용어가 있건 없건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국어사전 한번 펼쳐보십시오. 별의별 대한민국의 뭐 비속어 같은 것도 다 설명이 돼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만약에 방송 나와가지고 비속어 같은 거 쓰고 아, 나 문제 없다 여기 국어사전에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까? 시기가 중요한 것이고 맥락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손가락을 가리켰을 때 그 손가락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것이고요. 언론에 대한 얘기도 계속 나오면서 지금 무슨 뭐 학계에 있는 얘기다 이런 표현도 쓰십니다만 한번 우리가 보자고요. 어떤 학계에서 이재명 대표와 같은 케이스가 분류라도 될 수가 있을지, 세상 천지에 어떤 도대체 지금 뭐 어떤 전문가들이 됐거나 누가 보든지 간에 이거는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야당 대표로서 수많은 지금 범죄 혐의를 받고 있고 그리고 심지어 재판을 바로 가는 그 와중에서도 언론을 상대로 해가지고 애완견이라는 표현을 쓰고 검찰의 애완견이라고까지도 얘기를 했었잖아요. 수사기관 자체를 전부 다 악마시하는 이런 행태를 어떤 언론학 개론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까? 언론학 개론이 됐거나 무슨 뭐 법학이 됐거나 어떤 저런 학문을 보든지 간에 이재명 대표 같은 케이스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 추가로 하실 말씀 있으신지요?
지금 그 한국어로 애완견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자극적이다라고 하시고 차라리 쓸 것 같으면 lapdog이라고 쓰지 그랬냐라고 하시는데, 이걸 우리가 watchdog을 한국어로 감시견이라고 얘기하고 lapdog을 애완견이라고 얘기하고 뭐 가드견을 갖다 경비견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그 단어 하나에 집착할 것은 아니다. 이런 말도 드리겠습니다.
제가 간단하게만 더 말씀을 드리면 lapdog을 써도 문제입니다.
네.
아니 지금 이재명 대표가 지금 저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무슨 뭐 언론이 조작을 하고 가짜뉴스를 유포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항의하는 자리였습니까? 그게 아니라 재판을 받으러 가는 와중에 6분 동안 급작스럽게 입장문을 발표했던 것이고 사법 리스크가 최대치를 찍고 있는 그 상태에서 언론을 상대로 검찰의 애완견이다라는 표현을 쓴 거는 검찰의 lapdog라고 썼어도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